아, 씨댕 눈치가 없네. 내가 안읽씹한 이유가 있는데 너 이미 너 카톡 내가 미리 보기로 다 봤어. 근데 별로 답장을 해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내가 안읽씹을 한 건데 넌 눈치 없이 또 넌 씨눈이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만난 지 5일째에 관심 있는 이성한테 어제까지는 제가 먼저 카페를 가자고도 하고 약속도 잡고 카톡하다가 어제 마지막으로 10시에 톡을 보냈는데 지금 11시까지 답이 없어요. 제가 어제 10시에 뭐 질문식으로 끝낸 건 아니고 오늘 알바 한가하다 이 말만 했는데 끝내야 되나요? 라고 하는데 어제 밤 10시에 카톡을 보냈는데 오늘 지금 밤 11시가 됐는데도 답이 없다 이 소린가요? 어젯밤에요. 아, 근데 <laughs> 만난 지 5일째라는 게 사귀었다는 건 아니지. 그냥 연락 주고받은 게 5일째라는 거지. 먼저 카페 가자고 하고 약속도 잡고 톡하다가 카페 가자고 하고 약속 잡고 톡만 한 거지 카페를 몇 번 가본 적은 없는 거죠. 걔 MBTI는 ISFP예요. MBTI가 중요하진 않아요. 여러분들 있잖아. 내가 진짜 너무 답답한 게 <laughs> 제가 어떤 남자분이랑 어떤 여자분이랑 연락을 하는데요. 저는 원래 좀 성향이 E 성향이어서 남들한테 잘 이렇게 다가가고 그러는 스타일인데 이 사람은 저랑 썸을 타는 것 같기는 한데 I 성향이라서 저한테 표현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지만 <laughs> 아무리 MBTI 앞에가 I여도 아무리 내향적인 사람이라고 해도요, 마음에 드는 사람 앞에선 갑자기 외향적으로 변하고 갑자기 내가 이 사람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뭐 뭔짓거리도 다 하고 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MBTI는 핑계야. 얼마나 핑계 대기가 좋아. 내가 원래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아 약속 근데 내가 원래 MBTI I여서 야 MBTI가 I였어도 너도 만약에 중요한 회사 면접이야. 그럼 바로 갈 거잖아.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열심히 할 테니까 저를 꼭 뽑아주세요. 이러면서 I였던 성향도 바로 그 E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들 연애나 뭐 내가 진짜 뭐 필요한 상황일 때 아무리 MBTI가 앞에가 I라고 해가지고 진짜 계속 소심하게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뭔가 원하는 게 있으면 <laughs> 내가 추구하는 게 있으면 갑자기 사람이 막 저돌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연락만 주고받았어요. 처음으로 약속 잡은 거예요. 라고 하는데 제가 그러면은 하나 솔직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연락한 지 5일밖에 안 됐다고 했잖아요. 솔직히 썸인지 아닌지 그 이성분은 잘 모르셨을 거예요. 그냥 연락하는 남자다, 그냥 연락하는 여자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먼저 카페를 가자고 본인이 약속을 잡았어요. 근데 막상 카톡을 여러 번 주고받다 보니까 아 씨대 일단은 거절하기 뭐 해가지고 이렇게 약속을 잡기는 했는데 막상 또 만나려고 하니까 졸라 귀찮네. 아니면은 그 사이에 다른 이성이 딱 나타난 거지. 너보다 더 괜찮은 이성이 나타난 거지. 그래서 너랑 만날 걸 생각을 해보니까 시간이 졸라 아까운 거지. 너는 어차피 나한테 안중에도 없는 사람, 어차피 너를 몇 번 내가 만났던 것도 아니고 얘를 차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너 건 읽씹을 하고 다른 이성을 만나러 갔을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에 너랑 연락하다가 며칠 만에 너가 괜찮다고 느껴졌으면 바로 그냥 아싸라비야 쌀라비야 얘가 먼저 나한테 데이트 신청했다 이러면서 우리 어디서 만날까? 우리 어떤 카페 갈까? 이러면서 막 열심히 답장을 했겠지. 근데 막상 약속 잡아놓고 아 근데 막상 좀 가긴 싫은데. <laughs> 아직까지 안읽씹 중이고 알바로 만나는 사이예요. 그니까 만약에 그분이 여자분이시라면 솔직히 남자도 똑같은데 진짜 여자분이시라면 여자들은 계속 핸드폰을 쥐고 살아요. 아시죠? 여자들이 나 핸드폰 연락 늦게 봤어 이런 거 다 구라 뽕까라는 거 다 보셨죠? 구라 뽕까라는 거 다 보셨죠? 그 저번에 폭우 왔을 때 물이 여기까지 차올랐는데도 여자들은 핸드폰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항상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됐다라고 한 거는 그거는 다 구라 뽕까예요. 아시겠죠? 너 말고 다른 애들이랑은 열심히 답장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알바로 만나는 사이라고 했잖아요. 알바로 만나는 사이니까 뭔가 껄끄럽기가 싫은 거지. 솔직히 만난 지 5일 됐다고 했죠? 당신이 알바를 시작한 지 5일 만에 그렇게 막 찝적된 건지, 당신이 시작한 지, 아니면 그 여자는 지금 나 알바하려고 들어왔어. 나 여기 지금 입사한 지 5일째야. 아 근데 이 남자애가 왜 나를 알고 지낸 지 5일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찝적대는 거야. 나는 진짜 알바만 하고 싶은데. 아니 뭐 내가 여기서 알바를 1년 동안 한 것도 아니고 몇 개월 동안 한 것도 아니고 벌써부터 들어오자마자 왜 이렇게 찝적대는 거야. 이제 막 친해진 거잖아. 근데 갑자기 너가 카페를 가져가니까 알바하면서 계속 마주칠 텐데 이거 약속을 씹는 것도 약간 좀 미안하고 앞으로 계속 얼굴을 봐야 되는데 이 생각 때문에 일단은 약속을 잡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후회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그분이 들어온 지 5일이 된 거예요? 너가 5일이 된 거예요? 아니면 뭐 같은 부서에서 일하게 된 게 5일이 된 거예요? 아니 일하는 자리에서 나는 일을 하고 싶은데 다른 이성이 찝적대면 약간 빡칠 수도 있지. 일한 지는 3주 됐는데 말을 한 지는 5일째예요. 근데 내일 모레 만나는데 그때까지 안읽씹이어도 평상시처럼 대해야 되겠죠. 그러면 너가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 물어봐. 안읽씹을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왜 안읽씹해? 혹시 만나기 싫은 거야? 아, 카페 가기 싫으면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해줘도 돼. 나는 그냥 같이 일하는 사이고 해가지고 그냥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같이 카페 가자고 한 건데 부담스러우면 괜찮아. 나는 정말 아무렇지 않은 척 이렇게 딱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답장이 오지 않을까요? <laughs> 물어봐요, 확실하게. 그럼 여자분이 솔직히 하루 정도 안읽씹 하면은 생각을 한번 해봤겠지. 자는 시간 빼고 여자한테 카톡 보내고 2시간 안에 다 받으면 거의 90% 컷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아니 근데 또 꼭 그건 아니에요. 솔직히 나는 답장이 되게 느린 편이거든. 왜냐면 나는 방송을 할 때는 웬만해서 카톡을 진짜 잘 안 하고요. 그 미리 보기로 보기는 하는데 이따가 답장해줘야지 이러고 안 하고요. 그리고 뭔가 친구들이랑 같이 있거나 그러면은 또 계속 앞에서 카톡 주고받고 있으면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핸드폰을 좀 최대한 안 보려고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진짜 막 3시간 동안 안 보고 그럴 때도 있긴 해. 근데 대신에 그건 있지. 내가 만약에 썸 타는 사이거나 아니면 내 남자친구야. 근데 내가 친구들이랑 술을 먹으러 갈 거야. 그러면은 술자리는 솔직히 걱정되잖아. 그때는 답장 빨리빨리 해주는데 솔직히 20대 초반까지는 2시간 안에 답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내가 그냥 대학생이고 막 그러면은. 근데 20대 중반, 20대 후반 정도 돼가지고 진짜 막 회사 생활하고 너무 바쁘게 살고 하면은 일이 물밀듯이 밀려올 때는 핸드폰 못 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막 그런 애들 있잖아. 오빠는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누나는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화장실 갈 시간도 없었어? 막 화장실 갈 때 나한테 답장 하나라도 해줄 수 있잖아. 밥 먹는 시간도 없어?
똥 싸는 시간 없냐고. 그때 잠깐 나한테 카톡 답장해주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그 시간만큼은 쉬고 싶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니? 나는 오히려 계속 그렇게 하잖아. 나에 대한 사랑이 식은 거야? 옛날에는 화장실 갈 때마다 그렇게 연락을 했으면서 일할 때도 열심히 연락을 했으면서 지금 맨날 하루 종일 연락만 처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자기야. 아니 무슨 초딩이야? 좀 분리불안증 있어요? 아니 솔직히 학창시절에는 약간 연락에 좀 집착할 수 있다고 쳐. 다 큰 성인이 돼가지고 어차피 이 사람이 무슨 일 하는지 알잖아. 회사 가고 이러는 거 다 알잖아. 야, 회사에서 뭐 설마 그렇게 불륜 바람이 나겠니? 물론 가끔씩 그런 사람이 있지만 웬만해서는 내가 그래도 이제 막 사회 초년생으로 자리를 잡고 그러면은 별로 사건 사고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요. 내가 여기서 괜히 안 좋은 모습 보였다가 잘리면 어떡해. 여기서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리고 이제 막 열심히 막 일을 해야 되는데 맞잖아. 그리고 일하다 보면 진짜 시간이 정신없이 흘러가요. 나 막 5시간씩 핸드폰 못 볼 때도 있어. 그냥 일에 집중하다가. 그리고 오늘은 조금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답장을 좀 편하게 할 수도 있었다. 내일은 갑자기 일이 미친 듯이 막 몰려올 수도 있는 거고 갑자기 회사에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걔가 아직도 안읽씹 중인데 그렇다고 먼저 톡을 보내면 안 되겠죠 라고 하는데, 아 근데 그건 있죠. 내가 약속을 잡지 않은 상태였어, 그 사람이랑. 근데 갑자기 내가 또 야, 너 왜 안읽씹해? 너 뭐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 씨댕 눈치가 없네. 내가 안읽씹한 이유가 있는데 너 이미 너 카톡 내가 미리 보기로 다 봤어. 근데 별로 답장을 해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내가 안읽씹을 한 건데 넌 눈치 없이 또 넌 씨눈이냐 진짜 넌 씨 정말 눈치가 없냐. 안 읽씹하면 앵간히 알아쳐 들어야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카페를 가기로 했잖아요. 그러면은 물어볼 수는 있죠. 우리 카페 가는 거 맞지? 안 되면은 나한테 얘기해줘. 그런 식으로 연락을 먼저 해볼 수 있지. 왜냐면은 약속을 잡았으니까. 아 근데 그건 또 있어요. 그냥 그 정확하게 날짜를 딱 정한 게 아니라 카페를 가자! 카페 갈래? 그래! 그냥 이거였으면은 약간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우리 밥 한 끼 먹어요 나중에. 좋아요 좋아요, 밥 한 끼 먹죠. 이거는 한국인으로 치면은 썸이 아니라 그냥 그런 거잖아. 인사치레잖아. 사실 밥을 언제 먹을지 모르는 거잖아. 근데 정확하게 우리 내일 강남역 몇 번 출구에서 만나자 이런 식으로 확실히 정해놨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다시 확인을 해보는 게 맞지. 근데 그게 아니라 카페 갈래? 그래 뭐 좋아 좋아 약간 이런 식으로 됐다 하면은요, 정확히 몇 시라고 얘기도 안 했잖아. 그 약속을 그냥 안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그 약속을 그냥 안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아시겠죠? 그리고 만약에 너랑 만나는 시간이 너무 소중했다면 약속을 그 여성분이 바로 먼저 물어봤을 거야. 아 그래 우리 카페 가자. 몇 시에 어디서 볼래? 어디 카페 갈래? 나 요새 여기 카페 가고 싶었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너가 먼저 카페를 가자고 제안해줬는데 그 이성이 잠깐만 나 얘 좋은데 나한테 먼저 이렇게 제안을 해주네. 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어 이러면은 바로 그냥 아 좋아 좋아 나 카페 되게 좋아하거든 이러면서 카페를 안 좋아했던 애도 카페 좋아한다고 해요. 감사합니다. 오, 사이다네. 솔직히 할렐루야지. 내가 좋아하는 상대가 나랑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게 얼마나 할렐루야야. 근데 너가 굳이 그렇게 먼저 가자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씨, 아 잠깐만 나 지금 바쁜 척 할까? 안읽씹 할까? 이러면은 그냥 완전 최악까지 아니고 너 약간 별로다. 애매해. 솔직히 너 얼굴이 진짜 너무 박살났잖아. 진짜 개박살났어요. 내 스타일 아니야 라고 하면은 카페를 만약에 가자고 했어. 그럼 그 여자가 어 그래 가자 이런 얘기도 안 했겠지. 그냥 카페 내가 너랑 카페를 왜 가? 나 그날 바쁜데 이렇게 했겠지. 근데 일단 약간 생각해 볼 만은 한 거야. 근데 생각을 thinking thinking을 해봤을 때 아 얘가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얘랑 시간을 보내면 이러다 나중에 썸 타게 되려나? 아 약간 좀 <laughs> 뭔지 알지? 리제님 경험담인가요? 왜 이렇게 시원하나요? 제 경험이죠. <laughs> 저도 연락 오는 남자들이 많았기 때문에.